네, 안녕하십니까. 베트남경제연구소 오대리입니다. 유가가 마이너스 유가까지 갔었죠. 지금 유가 투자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진짜 질문이 많은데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투자할 거지만 지금은 투자를 하지 않을 겁니다. 이전에 봐야 될 게 지금 유가가 왜 마이너스 유가가 오고 왜 자꾸 하락을 하는지, 왜 이리 변동성이 커졌는지 그 점에 대해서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. 크게 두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. 일 번은 이제 오펙이랑 비오펙. 비오펙의 대표 주자는 이제 러시아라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오펙은 알고 계시죠? 지금은 감산에 협의를 한 상태인데 원래 감산이 불발이 됐어요. 그러면서 이제 하한가를 맞게 됐는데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전 세계적으로 셧다운이 됐잖아요. 유가에 대한 수요가 감축했다라는 거죠. 그런 부분들이 유가 하락을 부추겼고, 금융권에 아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요. 여의도에 금융권에서는 어떻게 보냐고 물어봤더니 최소 올해 연말까지 영향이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. 저는 안정된 투자를 좋아하고 그래서 지금 당장은 투자에 대한 생각 없습니다. 하지만 왜 이제 투자를 할 건지, 우선 첫 번째, 셰일가스라는 정말 어마어마한 대체제가 생겼죠. 미국에서. 뭐 그것뿐만 아니라 태양광도 많이 늘리고 있죠. 태양광이 효율성이 있지는 않은데 이건 정책과 관련된 부분, 그래서 이 대체 투자 영향으로 제가 생각을 할 때는 유가가 과거처럼 백 불, 백오십 불 때까지 가는 시대는 오지 않을 것 같다. 하지만 지금은 확실히 저평가가 돼 있는 거는 맞다. 그리고 지금의 상황은 일시적이다. 두 번째로는 세계 경제를 지금 좌지우지하는 게 트럼프 대통령, 미국이에요. 이에요. 트럼프 대통령은 경제를 엄청나게 중시를 해요. 방위비 협상하는 거 보세요. 서운할 정도잖아요. 그래서 이제 오펙과 비오펙의 그 사이에서 셰일가스 업체들이 미국에 많기 때문에 이제 그거에 대한 가격 반등을 시도를 할 거예요. 분명 경기가 살려지면. 그 점에 대해서 신경을 쓸 거라 오대리 역시도 저평가돼 있는 걸로 보고 있다. 그리고 세 번째 이유로는 코로나십구는 언젠가 진정이 되겠죠. 지금 뭐 표에도 나오겠지만 씨피아이 지수가 전 세계적으로 바닥을 치고 있어요. 그리고 중국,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대부분이 재정 부양책을 내놓고 있죠. 기존에 하기로 대, 계획이 돼 있던 정책들도 드라이브를 엄청 빨리 걸 겁니다. 그런 부분에서 이제 코로나십구만 진정이 되면 제 생각에 피엠아이 지수도 올라올 거고, 그거에 따라서 충분히 유가에 대한 수요가 올라갈 거기 때문에 가격이 반등할 가능성이 있다. 하지만, 하지만 왜 지금 투자를 하지 않을 거냐라는 거는 상폐 위험이 제일 큰 것 같아요. 많은 분들이 이 점을 놓치고 있다 생각을 합니다. 상장 폐지될 수도 있어요. 뭐 최소 미니멈으로 천만 원 정도는 투자를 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그거는 분할로 구간을 나눠서 삼십 대, 삼십 불 때부터 매수를 진행을 할 거고, 보면은 상품에 더블유티아이뿐만 아니라 다양한 상품들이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어떤 건 거래 정지가 돼 있는데 어떤 건 거래 정지가 안 돼 있고 그런 상황이 나오는 이유가 그런 부분 때문이거든요. 품질은 적지만 가장 안정적인 걸 두바이유로 봐야 됩니다. 그건 시차 때문이에요. 네, 저 역시도 투자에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있다. 하지만 조심스럽게 접근하라 라는 게 저의 입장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